일단 이게 사삼삼일일 어, 상리요 스펙입니다. 크리티컬 구십삼, 크리티컬 피해 이일칠, 효율 일이공, 스킬이랑 해방, 강공격 왜 있냐 묻지 말아주세요. 가슴이 아픕니다. 근데 전도 피해가 빠지죠. 어, 그거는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구십이, 이칠공, 일이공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스펙은 되어 있습니다. 전도 피해가 확 빠졌죠. 네, 안녕하세요. 썰 푸는 남자 스토리텔러입니다. 원래 이제 상리요 풀돌을 뽑은 지는 좀 됐는데 원래 제가 뽑자마자 이것저것 막 해보려 했거든요. 근데 에코가 안 나와. <laughs> 씨발, 에코가. 그래가지고 어, 오늘까지 몸을 비틀어 보다가 도저히 못 해먹겠어가지고 일단 명함 전무 상리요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볼 건데 사삼삼일일 그리고 사사일일일 이걸로 일단 뭐가 더 좋냐라고 갑론을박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일단 명함 상리요 사사일일일 vs 사삼삼일일 이거를 테스트 해보고 그 다음에 풀돌을 찍고 이제 사사일일일 사삼삼일일 이것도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일단 이게 사삼삼일일 어, 상리요 스펙입니다. 크리티컬 구십삼, 크리티컬 피해 이일칠, 효율 일이공, 스킬이랑 해방, 강공격 왜 있냐 묻지 말아주세요. 가슴이 아픕니다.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삼재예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팔, 구, 십, 십, 팔. 네. 에코 같은 경우에는 사삼삼일일, 사, 삼, 삼, 일, 일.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했는데 안 깎여요, 에코가. 자, 일단 시작하면은 에코를 갈기고 이 타.
효율 증가. 만물의 본질이여.
자, 맞아라. 궁극. 오케이, 팔만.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그 다음에 스킬 쓰고 강화하고 한 방 더.
약점 발견. 물체 재구성.
만 오천.
분열.
이 타 갈기고
조건 충족.
해방 백이십이라
분열.
분열.
재생.
원, 투.
끝없는 진리여.
끝없는 진리요. 어? 맞은 거 맞아 이거? 공중공격 한 번 더. 훅!
약점 발견.
그냥 넉넉해요. 하칼로랑 달리. 만 오천.
분열.
뭐 깨는데 지장 없겠다. 내려와.
분열.
선생님.
분열, 분열. 쏟아지는 무별이여.
쏟아지는 무별이요. 팔팔.
물질 재구성.
슬로우. 공중공격.
물질 재구성.
재구성.
재생.
어디가?
조건 충족.
선생님.
조건 충족.
아하. 이거 내가 상리요 처음이라서 사이클을 못 깎아서 그런 것 같은데?
재생.
좀 더 잘했으면은 삼별할 수 있을 것 같다.
끝없는 진리여.
이것도.
약점 발견. 물질 재구성. 자,
자, 그 다음에는 사사일일일 한번 해볼게요. 그냥 스펙은 아마 훨씬 좋을 거예요. 자, 우리 뇌운이 바꿔주고, 아이씨. 자, 우리 뇌운이 껴주고, 자, 일 코스트짜리는 경칩. 자, 이랬을 때 스펙은, 오, <laughs> 씨. 크리티컬 피해 이백칠십이야? 와. 근데 전도 피해가 빠지죠. 어, 그거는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구십이, 이칠공, 일이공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스펙은 되어 있습니다. 전도 피해가 확 빠졌죠. 무기는 마찬가지로 삼제. 에코 같은 경우에는 사, 사, 일, 일, 일. 뇌운의 비늘을 쓰면은 좀 더 데미지는 올라갈 텐데 이거 육 타 때리는 게 진짜 거지 같거든요? 어, 차라리 <laughs> 나는 이걸 택할래. 이 타만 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써보면 알아. 내가 카카로 쓸 때 진짜 불편했어. 아무튼 자, 일단 천둥 이 타 갈기고 궁극기
재생. 끝없는 진리여.
팔만 삼천 스킬 쓰고 렛츠 슬로우.
약점 발견. 물질 재구성.
평타 다섯 번,
효율 증가.
한 번 더, 한 번 더, 삼 타,
약점 발견. 분열. 재생.
일 타, 이 타.
조건 충족.
이건 실수해서 로프를 못 탔는데
조건 충족.
공중에 있죠?
쏟아지는 무별이여.
무별이요. 구일. 슬로우. 아, 맞고 가면 안 될까?
물질 재구성.
카카로랑 달리 시간 여유롭죠?
물질 재구성.
슬로우. 붐. 야고 아하, 패링 실패했다.
조건 충족.
궁극기 한 번 더 쓰면 될 것 같은데?
만물의 본질이여.
본질이요! 구만 오천. 니마?
물질 재구성.
Hello. 셋, 넷, 다섯. Hello. 스킬.
물질 재구성.
Hello. 문 좀 열어주지 않을래?
조건 충족.
문 열어주세요.
재생.
아, 공진치 다 회복하네 저거. 후!
분열, 분열. 조건 충족. 끝없는 진리여.
무별이야. 삼별? 오, 비슷한데? 어, 아무튼 이렇게 어, 사사일일일이랑 사삼삼일일이랑 둘 다 써봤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명함일 때 차이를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그렇다고 막 졸라 비티급 에코냐? 어, 그건 아니거든? 사삼삼일일 대신에 이제 사사일일일에 쓴 에코가 막 특출나게 졸라 좋다 그거는 아니에요. 근데 제 체감상 비슷해요. 예, 비슷해요. 뭐, 뭐가 더 좋은지는 자세한 건 영상으로 뭐 <laughs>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제 개인적인 결론, 명함 기준으로 사사일일일이나 사삼삼일일이나 큰 차이가 안 느껴진다. 어, 그래가지고 뭐가 되는지 부옵 잘 나온 거 끼시는 게 정배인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어, 그 다음에는 풀돌 상리요 기준으로 사삼삼일일이랑 사사일일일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